아군이 당했습니다.
What you gonna do?
아, 역시 이게 점화지. 안녕하십니까, Park_Sik-Mul의 야생야사 Park_Sik-Mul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배트의 이름은 점화입니다. 메이저 이그나이트입니다. 어, 메이저라는 회사에서 나온 배트들 중에 최초로 국내 공장에서 생산이 되는 이그나이트라는 배트입니다. 현재 제가 갖고 있는 건 삼삼이팔인데 어, 보통 메이저 배트들이 삼삼이팔이던 삼이이칠이던 간에 명시된 스펙보다 좀 더 실제 무게는 더 나오는, 그러니까 오버 스펙의 배트였어요. 그런데 이 배트를 집에서 받아보고 무게를 재보니까 칠백구십사에서 칠백구십오 그램, 딱 진짜 이십팔 온스 거의 딱 맞추는, 이 그립 무게까지 빼버리면 어, 더 적게 나오겠죠. 아무튼 이십팔 온스의 스펙을 거의 맞추는 어, 그런 배트라 오히려 또 기대가 되고, 메이저에서 이제 이런 유형의 배트는 처음이다 보니까. 그리고 메이저의 다른 라인업, 뭐 악셀 쓰리 아니면 이너프 시리즈들, 근데 악셀 쓰리를 제가 지금 갖고 있는데 악셀 쓰리가 팔백일 그램 정도 나왔었거든요. 팔백일 그램의 밸런스는 좀 top이었고, 그런데 이 친구는 칠백구십사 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렇게 해봤을 때 조금 밸런스가 완전 중간에 있진 않다, 완전 극미들 같진 않다라는 인상을 받았어요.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 언박싱을 했던 그 드마리니 벤데타 그 제품 같은 경우는 팔백십 그램 조금 못 됐거든요. 팔백구에서 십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 벤데타랑 이 친구를 같이 이렇게 해보면 확실히 이 스윙 웨이트가 이 이그나이트가 좀 더 무거운 느낌이었어요. 그런데 그 지비베이스볼에서 박승현님께서 한때 잠깐 언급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, 박승현님이 좋아하시는 배트의 유형이 어, 전체적인 무게는 가벼운데 밸런스는 살짝 위에 있는 그런 무게를 본인이 이제 선호하신다 하셨고, 그런 배트들이 좀 비거리가 잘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, 저도 약간 그런 거랑 동감을 하던 거였거든요. 제가 감히 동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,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더 왜소한 사람이고 힘이 없는 사람이다 보니까 전체 무게가 조금 더 다운되고 그래도 밸런스가 좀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원하던 건 사실이었어요. 근데 이 배트가 딱 지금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 기대가 되고, 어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서 한번 글을 올렸었는데 이 배트의 제작 공정이 전체가 천이라고 하면 어 제가 한 일에서 영 점 오 정도? 그러니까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관여를 했던 배트인데, 그거는 좀 자세한 썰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배트는 도장에 High Performance and Sensation Alloy라고 적혀 있는데, 이거는 메이저 회사에서 이제 나름 이름을 붙인 내용이고요. 이 반대편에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메이저의 한국 버전 배트, 그리고 씨유 삼십일 full alloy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제가 씨유 삼십일이라는 이런 소재명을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고 또 정확한 세부 내용을 잘 몰라서 한번 이제 구글링도 해보고 여러 가지 검색을 해봤는데, 이제 알고 보니 어, 이스턴, 미국의 이스턴에서 예전에 구형 명기 배트들을 만들던 그런 소재 이름이었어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알로이라는 단어 자체가 합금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순수한 알루미늄이 아니라 알루미늄 기반으로 뭔가 섞은 그런 합금이라는 뜻인데, 이제 미국의 알루미늄 Association이라고 그 알루미늄 협회가 있어요. 그 협회에서 그 관련 자료를 봤더니 이런 알로이 소재에 대한 정확한 규격명까지 정해놨더라고요. 예를 들면 총 이제 숫자가 네 자리 숫자로 이렇게 규격화를 해놨는데, 천 번대는 순수 알루미늄에 가까운 소재, 그리고 이천 번대 네, 이천 번대는 구리가 좀 섞여 있는 소재고, 육천 번대는 실리콘과 마그네슘, 그리고 칠천 번대는 아연과 소량의 마그네슘이 섞여 있는 그런 소재라고 해요. 그런데 이제 이 씨유 삼십일 같은 경우는 어, 칠천오십 번대 이제 규격을 갖고 있는 그런 알로이인데, 칠천오십 번대 알로이가 알로이 배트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소재라고 해요. 이 씨유 삼십일을 만든 회사 이름을 보니까 알코아라는, 알코아라는 미국의 회사인데, 그런데 또 알아보니까 이 알코아라는 회사가 씨 사공오 그리고 씨 오백이라는 합금도 어, 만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씨 사공오랑 씨 오백은 예전에 이스턴 배트에서 엄청 쓰였던 소재니까 저는 그 씨유 삼십일보다 더 친숙하게 다가왔던 소재거든요. 그래서 아, 그 합금을 이 회사에서 만들었구나. 이 회사가 이천이십 년도 기준으로 세계 육 위권을 달리는, 일, 이, 삼 위가 중국이었나? 아무튼 그 정도고, 이제 미국에서 제일 일 등에 있는 그런 합금 제조 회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요즘 넷플릭스 드라마 수리남이 핫한데, 그 알코아라는 회사가 알루미늄의 원료가 되는 보크사이트를 수리남에서 이렇게 많이 가져와서 쓰던 그런 회사였다고 해요. 그래서 이천십오 년까지인가 그 수리남의 경제를 대부분 책임지던 그런 회사였는데, 이제 보크사이트의 채산성이 점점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수리남에서 철수를 했고, 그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수리남의 이제 경제 상황이 뭐 지디피가 거의 반토막이 나는 뭐 그런 상황이 됐다고 하는데, 아무튼 이렇게 씨유 삼십일에 대해서 알아보다가 갑자기 수리남 얘기도 나오고 해서 좀 알아보는 과정에서 좀 재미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스턴에서 이 알코아 회사의 자재를 잘 안 쓰는 게, 또 알아보니까 이스턴도 그 카이저 알루미늄인가? 그런 회사와 좀 협력을 해서 그 조달받을 수 있는 그런 체계를 만들어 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이제 뒷이야기를 제가 검색해 보니까 하나 좀 깨달은 게, 이게 합금을 만든다는 게 재력이 좀 낮은, 그러니까 재력이 잘 안 되는 회사가 합금을 개발하는 게 원활할까, 어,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무튼 티배팅 먼저 해보겠습니다. 아, 티배팅 하니까 갑자기 생각나는데, 제가 완열 배팅 센터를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간보다 한 시간 반 정도 전에, 그 정도 전에 왔어요. 와가지고 이제 기계보도 좀 더 치고, 그리고 뭐 잠깐 몸도 풀고 뭐 쉬고 이렇게 있는데, 이 티가 원래 한 네 개 정도 있었거든요. 근데 다 망가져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점장님 몰래 어, 이 티들의 재료들을 막 조합을 해가지고, 군대말로 동류 전환이라고 하죠. 이렇게 동류 전환해가지고 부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지금 하나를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제품은 이제 정확하게 쓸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티가 하나 더 있는데 저쪽에 지금 그 티도 이제 쓸 수 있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 두 개의 티가 완열 배팅 센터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점. 근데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촬영을 위해서 티를 지금 얼른 조립을 해냈습니다. 네, 이제 티배팅 해보겠습니다.
이게 공을 밀어내주는 느낌이 좀 다른데요, 사뭇? 그러니까 손맛은 메이저 배트들, 통상의 메이저 배트들보다는 좀 덜 딱딱해요. 덜 딱딱한 손맛이고, 이게 물컹하는 건 아닌데 뭔가 그래도 이게 뱉어주는 맛이 좀 그 메이저 배트들 치고 많이 있는 편? 아이고, 잘못 쳤다. 아, 이런 건 안 돼. 어, 제가 완예 배팅센터 이 촬영하기 전에 한 1시간 반 정도 전에 왔다고 했잖아요. 그리고 기계볼을 먼저 치고 지금 티를 치는 건데, 이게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공때가 거의 안 껴요. 약간 악셀 쓰리를 다 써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그 표면 느낌과 약간 다른 좀 더 미끌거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때가 그래서 잘 안 끼는 건가 싶기도 하고. 아, 그리고 지금 이 배트 보시면은 캡의 형태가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렇게 좀 기하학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가운데가 들어간 형태로 만들어져 있는데, 이렇게 생긴 캡의 특징 때문에, 그리고 국내 공장이라는 점 때문에 저는 문득 크레이지 루스를 떠올렸는데 맞더라고요. 그 크레이지 루스에서 만든 공장에서 만드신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크레이지 루스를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이 이그나이트를 사실 분들은 이 두 배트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써보시는 것도 괜찮은 재미를 또 줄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배트는 현재 일 차분인데 원래는 이런 그립이 아니라 약간 이제 검정색과 흰색이 섞인 그런 camo 무늬의 그립이 순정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공장과 메이저 측의 사정으로 인해서 이런 색상의 그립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나름 괜찮고 제 느낌에는. 그리고 이그나이트라는 이름에 더 잘 어울리는, 그러니까 이그나이트가 점화하다, 뭐 불을 이렇게 켜다, 그리고 불씨를 당기다, 약간 이런 뜻이잖아요.
그래서 그 뜻과 상응하는 이 빨간색 그립도 나름 괜찮은 디자인적 요소라고 생각하는데, 그립이 어차피 소모품이고 또 쓰다가 해지면은 이제 바꾸는 거니까 또 어차피 집에 그립도 많고, 그래서 일단은 뭐 그닥 이렇게 불만 요소로 와닿진 않는데 혹시나 싶어서 말씀드립니다. <laughs> 이 차분부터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흰색과 검정색이 어우러진 그 그립 형태로 나갈 예정입니다. 아, 티배팅을 좀 더 쳐보겠습니다. 아, 아, 이건 좀 감았다. 아이고, 아, 이거 몸이 빠지면 안 되는데. 역시 이게 티를 통해서 뭔가 이게 제가 잘못되는 게 느껴지니까 또 집에 가서 이런 영상들을 돌이켜 보면은 또 뭘 잘못했는지 더 보이거든요. 그런 점이 참 영상 찍는 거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또 티배팅 치는 것도 그래서 또 그게 장점인 것 같기도 하고. 저번에 벤데타에서 느꼈던 그런 캡 이슈는 없는 것 같네요. 캡이 잘 체결이 돼 있는 듯한 느낌이고, 그리고 확실히 그때 벤데타보다 스윙 웨이트가 더 많이 나가는 느낌이긴 해요. 그렇다고 해서 악셀 쓰리 정도까지의 느낌은 아니고, 네, 딱 진짜 middle top 정도? 완전 극middle은 아니지만 middle top 정도의 밸런스인 것 같아요. 아, 방금 헤드에 잘 걸렸다. 너는 왜 꺼지니? 고프로가 꺼졌네요. 배터리가 없나? 어, 이번에도 잘 걸렸다. 아이고. 아, 티배팅 일 트 끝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제 기계볼을 칠 건데, 어, 저번에 핸드폰 <laughs> 맞힌 거가 무서워가지고 이번에는 고프로를 요 안쪽에 두고 핸드폰을 저 바깥에다 두고 쳐보겠습니다. 제가 아까 이 배트의 제조 과정이 총 천 가지가 있다고 하면 그 중에 한 가지 내지는 영 점 오 가지를 했다고 했는데, 이제 그게 뭐였냐면, 그, 이 배트가 이제 최종적으로 출시되기 전에 가장 마지막 시제품, 그러니까 지금 이 도장도 다르고 좀 더 이제 프로토타입의 도장으로 적용된 그런 제품을 제가 잠깐 받아서 쳐봤었는데, 이제 시타 개념으로요. 이제 그때 손놀림이 엄청 심했었어요. 아, 아, 아 아픈데? 아, 아 아파. 제가 잘못 친 것도 있고, 그리고 여기 기계볼인 점도 있고 해서 뭐 그런 점이 감안된 거겠지만, 손놀림이 그래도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를 사장님께 말씀드렸더니 여기에 보시면 브이에이에이치라고 이게 Vibration Absorber in Handle, 그러니까 충격 방지를 해주는, 그러니까 울림 방지를 해주는 그런 부분이 여기 목 부분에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이제 크레이지 루스에도 적용된 기술이라고 하는데, 최초에는 이 크레이지 루스보다는 조금 덜 넣으려고 하셨대요. 근데 제 이 시타 결과를 가지고 좀 더 테스트를 해보시니 어, 더 많이 넣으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셔가지고 이제 크레이지 루스와 거의 동일한 만큼의 이 충격 방지 기술이 들어갔다고 해요. 그래서인지 제가 아까 쳐봤을 때 어, 손놀림이 그때 시제품 썼던 거에 비해서는 너무 없어가지고 어, 되게 만족스러웠거든요. 한번 어, 기계볼 배팅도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오, 이게 배트가 뱉는 게 공을 뱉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지금 좀 잘 못 치고 있는 건데 높은 볼이라. 지금 좀 손놀림이 올만한 위치에 맞았거든요. 그런데도 별로 안 아파요. 이번 것도 약간 먹혔는데 손놀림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고요. 이건 좀 끝에 맞았는데? 끝에 맞은 것도 안 아프네. 아, 아, 이게 제일 안 좋은 배팅인데 저한테 덮는 거. 이렇게.
오. 와, 잘 맞으면 타구 속도가 살벌해요. 아이고, 아, 몸쪽. 야, 내일 경기 때 이렇게 쳤으면 좋겠다. 기계볼 한 트 더 치려고 들어왔는데 어, 캡도 괜찮고. 아이고, 너무 빨랐다. 아우, 어깨야. 아, 너무 높게 나와. 아이고. 아이고, 아, 덮지 마, 덮지 마. 이렇게 뻗어야지. 와, 방금 잘 걸렸다. 지금 방금 튕겨내주는 맛이 엄청 좋았거든요. 이것도. 아, 늦었다. 아, 높아, 높아. 한번 끊을게요. 바로 다음날 일요일에 있었던 경기에 가져와 봤습니다. 밑밥을 깔자면 참 못 친 날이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초구는 볼이라 거르고 이 구에 스윙을 했는데 힘없이 뜬 타구. 어찌어찌 출루는 했네요. 느리게 보면은 배트의 약간 끝쪽에 맞았습니다. 그런데 맞는 순간 타구가 솟아오르는 느낌 자체는 좋았네요. 네 번째 타석입니다. 타점이 꼭 필요한 순간이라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볼은 꼭 공략하겠다는 생각을 먹고 들어섰습니다. 초구에 과감히 돌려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 이번엔 약간 안쪽에 맞은 것 같네요. 그래도 코스발로 안타가 되긴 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배트로 꼭 정타 한번 쳐보고 싶은데 언젠가 칠 수 있겠죠? 정말 긴 영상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아는 선에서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